자, 또 오늘 오늘 들고 갈 무기는 제가 지금 등에 메고 있는 <laughs> 무페토 어, 보라색깔 독속성 깡딜 랜스 요거야. 어, 그쵸? <laughs> 장식주는 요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스킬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, 심한 탄도랑 가드 강화도 들어가 있고요. 각성은 여망용이랑 공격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. 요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오늘 또 딜미터기, 요즘에 제가 자주 가는 퀘스트죠. 섬멸의 주인 다시 종을 울린다. 요거 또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딜미터기, 어, 모멸내기 딜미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수렵 가기 전에 제가 말씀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, 저는 카운터 쌉고수입니다. 극 카운터 쌉고수라서 저는 단 한 번도 넬기한테 맞을 어, 계획이 있을지도 몰라요. 음, 오케이, 갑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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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쌉고수 극 카운터. 저는 넬기한테 단 한 대도 맞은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맞지 않을 예정입니다. 어! 카운터! 그렇지, 그렇지, 쌉고수지. 이런 거 카운터로. 이것도 지금 카운터 한 거예요. 오케이? <laughs> 이거 부동복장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지금 카운터입니다.
오, 그러셨어요?
내가 카운터라고 <laughs> 하면 다 카운터야. 카운터!
아니!
어? 지금은 카운터를 하려 했으나 지금도 카운터! 자, 카운터. 카운터지. 랜스는 카운터가 생명이다. 음, 지금! 그렇지, 그렇지! 이게 카운터 쌉고수지. <laughs> 랜스는 정말 다 좋아. 다 정말 좋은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. 재미가 없어요. 너무 완벽하다 보니까, 너무 완벽한 무기이다 보니까 노재미예요. 원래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좀 이렇게 막 심장박동 빨리 뛸 정도로 막 이렇게 막 어, 코너에 몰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랜스는 그런 게 없어. 돌격! 아, 뚫어버렸네? 막아! 그렇지! 다 뚫어버려. 아직 넬기한테 단 한 대도 맞지 않았습니다. 삽고수. 때려!
그렇지! <laughs> 아! 이건 맞은 거 아닙니다. 어, 이거는 맞은 게 아니라 뒤로 밀린 거예요.
오.
카운터! 그렇지! 완벽한 카운터 쌉고수지. 어, 민거는, 어, 민거는 제외입니다. 어? 지금 좀 위험한데? 어, 다행이다. 다른 데 때렸어. <laughs> 아, 알바비 입금하겠습니다. 아, 넬기상 알바비 입금할게요. 어, 방금 좋았어요. 일부러 다른 데 때리는 그런 센스 좋았어. 알바가 센스가 있구만, 이번에. 아까 돈 많이 준다 그랬더니, 아, 센스가 있네. 센, 센스 있네. 오, 알바, 아, 어, 좋아요. 센스. 아니, 이번에 넬기 알바가 센스가 좋네. 찔러버리기. 어? 이게 랜스도 reach를 한 오십 미터 정도 늘려줘야 돼. reach가 너무 짧아, 랜스. 나가 만족할 수 없는 reach야. 가! 오! 오, <laughs> 완벽해. 뒤돌면서 탁 치는 거. 카운터. 완벽해. <laughs> 어, 너무 멋있다, 이번 플레이. 랜스 너무 잘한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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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카운터. <laughs> 카운터. 어, 랜스 너무 잘한다. 와, 우와, 우와, 쌉고수다. <laughs> 간다. 어, 왜 안 달려? 어? 아, 막 타칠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아까비. <laughs> 아이고. 아, 이번에도 어, 알바비 주기로 했는데 사망 처리해. 알바비 굳었다. <laughs> 어? 여러분, 우리 쿠식회사의 알바의 비밀을 알게 되셨네요. 이번에 랜스로 그 눈을 찍어드리겠습니다.